37과 1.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바트 씨, 창문 좀 닫아줄래요? 지금 에어컨을 켰거든요.
네, 알겠어요. 그럼 선풍기는 끌게요.
아니요. 지금 사무실이 너무 더우니까 선풍기도 같이 켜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퇴근할 때 선풍기하고 에어컨 플러그 뽑는 거 잊으면 안 돼요. 다시 들으십시오. 바트 씨, 창문 좀 닫아줄래요? 지금 에어컨을 켰거든요.
네, 알겠어요. 그럼 선풍기는 끌게요.
아니요. 지금 사무실이 너무 더우니까 선풍기도 같이 켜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퇴근할 때 선풍기하고 에어컨 플러그 뽑는 거 잊으면 안 돼요. 남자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합니까?